다음은 축구화의 종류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어, 정식 축구 경기장에서 프로 선수들이 이제 주로 신는 축구화는 펌 그라운드라고 해요. 펌이 이제 무슨 뜻이냐면 무른 좀 부드러운 이런 재질의 어떤 그런 뜻도 있는데요. 그 천연잔디에 가면 어, 여기서 말한 천연잔디는 실제 식물입니다. 어, 생명이 있는 식물이고, 어, 축구 선수들이 좋게 잔디를 잘 다듬어 가지고 이제 공이 이제 드리블도 잘 되고 킥도 잘 되게 어떤 다양한 좋은 조건을 만들어 놓은 게 천연잔디인데, 여기서 이제 주로 선수들이 신는 축구화가 펌 그라운드예요. 여러분이 사진을 보시면 약간 스터드가 어, 너무 길지도 않고 너무 짧지도 않고 중간 정도고, 발바닥에는 한 열세 개 정도의 어떤 스터드, 옛날 분들은 뽕이라고 하는데요. 정식 명칭이 스터드입니다. 이 스터드가 달려 있고 앞쪽은 조금 낮고 어, 여기 허리 쪽은 조금 높고 뒤꿈치는 더 높고, 그래서 중심을 좀 어, 약간 앞쪽으로 쏠리게 이렇게 만들어 놓은 축구화고요. 그거와 비슷한 축구화가 이제 소프트 그라운드예요. 이 소프트 그라운드는 스터드가 되게 길어요. 그리고 주로 이제 앞발바닥에 스터드가 네 개 정도가 있고 뒷발바닥에 두 개가 있는 게 있고, 또는 앞, 그 펌 그라운드랑 비슷한 수의 어떤 스터드가 박히는데 스터드를 길게 배치한 그런 축구화가 소프트 그라운드입니다. 왜냐하면 영국은 이제 비가 많이 와요. 근데 유럽 같은 경우는 축구 경기 하기 전에 한 시간 전부터 이제 경기장에 물을 많이 뿌리고 또 경기 시작 오 분 전에도 물을 많이 뿌립니다. 그 다음에 영국 같은 경우는 이제 비까지 많이 와요. 그러다 보니까 어, 잔디가 그 찰흙처럼 막 축구화에 달라붙고 또 많이 미끄러지게 돼요. 그래서 선수들이 실수를 안 하려고 이렇게 좀 긴 축구화를 선호하는 선수들이 있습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그 천연잔디를 관리하고 유지하는데 어떤 비용이 많이 들다 보니까 보통 학교나 그런 축구장에 인조잔디를 많이 깔아요. 그러다 보니까 음, 인조잔디용 축구화가 많이 보급이 돼 있는데, 우리나라는 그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인조잔디 축구화를 많이 신지 않고요. 풋살화를 많이 신어요. 음, 풋살 이제 뒤에서 다시 자세히 한번 언급을 드리겠습니다. 음. 어, 인조잔디는 일단 단점이, 일단 장점은 맨땅에 비해서 볼이 이제 바운드가 규칙적이고, 그 다음에 이제 볼이 갑자기 튀어오르거나 이러지 않으니까 축구하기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천연잔디 비해서 한번 설치하면 유지할 필요가 거의 없죠. 그냥 깔아놓고 한 오 년에서 칠 년 쓰면 그 잔디 다시 엎고 새로 깔고 그런 정도만 이제 들기 때문에 가성비는 좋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한국하고 일본 같은 경우에 인조잔디를 많이 활용을 하고 있는데, 이게 단점이 넘어지면 또는 그 태클을 하다 보면 그 살에 그 찰과상을 많이 입게 되고요. 쉽게 말하면 여러분들이 책상에 고무 지우개를 밀면 미끄러지지 않잖아요. 그 미끄러지지 않다 보니까 그 근육 안쪽에 어떤 부상의 위험이 상당히 커요. 그래서 어린 청소년들에게, 유소년들에게 인조잔디가 과연 바람직한가, 어떤 그런, 그런 좀 안전에 대해서 우려하는 그런 목소리도 많이 있습니다. 자, 다음 이제 여러분이 이제 잘 아시는 이제 맨땅용 축구화가 있어요. 하드 그라운드라고 하는데요. 예, 축구화가 잘 닳지 말라고 되게 딱딱하게 제작이 돼 있습니다. 음, 그렇게 돼 있고요. 어, 이제 중간에 보시면 맨땅 인조잔디용이라고 돼 있어요. 정식 명칭은 트레이너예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이걸 풋살화라고 이제 보편적으로 이제 통용이 되다 보니까 지금 이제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정식 명칭은 트레이너다. 그리고 이, 이 트레이너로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인조잔디에서 많이 축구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어, 장점은 어떤 몸의 어떤 균형을 잡기가 좋지만 단점은 스피드를 내고자 할 때는 조금 약간 제한을 받고 있죠. 그 다음 맨 밑에 사진을 보시면 이게 바로 인도어 그라운드용이고 이게 풋살용이에요. 어, 스터드가 없어요. 맨바닥이고 바닥은 이제 살색의 재질이고, 음, 그래서 이제 세계 월드 클래스의 선수들이 이제 풋살 대회에서 신는 축구화가 이 풋살화가 이 신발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축구화에 대해서 이제 알아봤어요. 음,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어떤 기본 상식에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